한번 같이 보면 안 돼? 이거 빨리 한 번만, 한 번. 진짜, 이거 딱 5분이야, 5분 아니야, 3초, 3초. 자, 봐봐. 여기 tier가 있잖아. 5tier, 7tier, 1tier, 6tier, 5tier, 7tier 옵션이야. 근데 이 1tier가 당연히 부신 걸 거 아니야. 얘를 이제 없앨 거야. 얘를 없애려면 요거가 이제 3딥짜리거든? 절사의 징조라는 걸 이제 쓰면은 가장 Chaos Orb를 사용을 하면 레벨이 낮은 속성이 제거되네. Chaos Orb. Chaos Orb야. 맞지? 이거 혹시 내가 잘못 읽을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럼 일단 얘를 사용을 하고 Chaos Orb 맞지? 이거를 하고 그럼 제일 낮은 등급이 아이템이 바뀌겠지?
어.
이게 바뀌네. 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나오면 소리 지르면 돼.
근데 야? 어.
자, 여보가 눌러, 여보가 눌러.
에너지, 에너지, 저기 S야?
여보가 눌러. 자, 아니, 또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하나, 하나.
간다. 둘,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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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야!
<laughs> 아, 다시. 하나 더 사, 더 사. 인생 뭐 있어, 이거. 인생. 자, 3딥. 또 하나 더, 하나 더 사. 더 사, 더 사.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이거 정말.
How can I help?
아, 이거, 그지 깽깽이.
Hey.
<laughs> 기다려봐. 이거 왜 안 사? 이거 빨리 하나만 팔아봐, 빨리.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이거 딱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나오면 대박인데.
How can I help?
이 티어.
Hello there.
아니, 울는 게 아니야. 아, 이거 안 팔아, 왜.
Hello there.
아, 이거 딱 한 바퀴만 돌리고 싶은데. 그냥, 아씨, 어떻게 할까? 돈이 없어, 근데.
Hello.
네, 좀만 기다리면은 팔지 않을까. 아, 진짜 개웃기네. 아, <laughs> 다시, 다시. 야, 이거 처음 써봐. 한 번도 안 써봤어. 비싸가지고.
Hey. Bye.
아, 그냥 액자로 살까? 아니야, 또 성격이 급하니까. 취소하고, 회수하고, 이걸로 액자를 먼저 보자. 그리고, 취소. 어, 뭐야? 어, 뭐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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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다시, 다시. 다시. 자, 카오스 오브.
음.
쓰고, 다시. 이번엔 에너지 보호막 찾았지.
네모? 에너지.
네모만 누르면.
자, 간다. 하나, 둘. 야!
아! 안 나. 다시 1번. 짜증나네, 진짜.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안 나와, 씨. 아, 씨. 다 날렸어. 아, 이게 어렵구나. 이렇게.